안녕하세요, 세븐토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겨울왕국의 여왕님이죠. 세가에서 발매한 엘사 피규어입니다. 아렌델 왕국의 장녀로 손에 닿는 모든 것을 얼려버릴 수 있고 눈과 얼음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마법을 가진 여왕님 엘사. 이번 2편에서는 의문의 목소리가 엘사를 부르고 평화로운 아렌델 왕국을 위협하면서 엘사가 자신의 힘의 비밀과 진실을 찾아 모험을 떠나게 되면서 한 단계 성장하는 엘사와 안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엘사 일행이 여행 중 만나게 되는 불의 정령인 브루니가 엘사와 함께 있는 피규어로 등장했습니다. 세가에서 발매하는 피규어는 PM과 LPM 라인이 있는데요. 이번 피규어는 LPM 라인으로 리미티드 프리미엄 피규어입니다. 이제 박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주요 구성품으로는 몸통 파츠, 망토 파츠 2개, 받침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제품의 사이즈는 20cm로 측정하는 방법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불을 지르는 불의 정령 브루니를 자신의 손 위에 올려 열을 식혀주는 엘사의 모습을 표현한 조형인데요. 브루니를 사랑스러워하는 엘사의 표정까지 잘 살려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코트와 부츠에 표현된 눈꽃 모양과 망토의 펄감, 영화에서 엘사가 입은 드레스와 거의 동일한 듯한 색감 표현은 디테일로 호평받은 영화 못지않은 엘사를 나타내 주었고, 엘사 손 위에 올라가 있는 마법의 숲속에 사는 도둑룡인 브루니는 조형의 크기는 작지만 매력 포인트인 호기심 많은 왕방울 눈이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브루니와 함께하는 엘사를 리뷰해보았습니다. 이 정도의 퀄리티를 표현해주는 제품이라면 앞으로 나올 디즈니 시리즈가 기대가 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